안녕하세요. 여러분은 NCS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이번 시간에는 NCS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하단의 버튼을 클릭해서 NCS 홍보 동영상을 확인해 보세요. 이번 시간에는 NCS의 개요와 직업능력개발훈련 정책 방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번 시간 학습을 마치고 나면 여러분은 NCS가 무엇인지 그 개념을 설명할 수 있으며 직업능력개발훈련 정책 방향도 설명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NCS의 개요. 먼저 NCS는 왜 도입하게 된 것인지 도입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기업이 원하는 교육이 아닌 공급자 위주의 교육으로 인해서 지나친 재교육비 소요에 불만을 제기했기 때문입니다. 2013년도 기준으로 대졸 신입사원 재교육 기간 및 소요 비용을 살펴보면 1인당 18개월 정도가 소요되었고 1인당 5,659만 원이 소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청년층의 첫 일자리가 실제 전공과 불일치하는 비율도 4년제 대학 기준으로 80%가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하나의 도입 배경으로 취업준비생들의 취업에 대한 불안감을 스펙으로 보충하려는 심리가 팽배해진 상황입니다. 졸업을 앞둔 학생들의 휴학이 일반화되고 학원, 어학연수 등 스펙 취득 비용이 급증하고 최초 취업 시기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또한 통계에서 볼 수 있듯이 대졸 청년의 휴학 경험도 2010년에 39.7%였던 것이 2012년에 와서는 42.7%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대졸자의 경우는 1억 2천만 원, 전문대 졸업자의 경우는 5,300만 원의 비용을 기회비용으로 낭비하는 현실에 대한 문제점 지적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업 인사 담당자 150명의 면접조사를 통해 기업 입장에서 본 가장 심각한 미스매치 항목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각 항목을 클릭해 보세요. 우선 먼저 전문계고 졸업자의 80% 이상이 상급학교 진학을 하다 보니 실제적인 구직자가 부족한 양적인 미스매치였습니다. 특수능력의 미스매치보다는 인성이나 성실성 등 일반적 능력의 미스매치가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는 전문대 졸업자의 질적 미스매치 및 구직자 부족, 그리고 세 번째는 4년제 대졸자의 전공 미스매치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한국은행이 발표한 권역별 노동수급 미스매치 현황 및 시사점에 따르면 학력별 미스매치 지수는 2008년에서 2009년 27.5에서 2010년에서 2014년 29.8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미스매치는 노동시장에서 구인과 구직 수요가 불일치하는 경우를 의미하는데 미스매치 지수가 높아졌다는 것은 그만큼 불균형이 심화됐다는 뜻입니다. 직종별로는 2008에서 2009년 21.2에서 2010에서 2014년 26.3으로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앞서 제시된 것처럼 많은 비용을 쓰면서도 일자리와 전공이 불일치하는 상황은 왜 생겨난 것일까요? 그건 지금까지 인적자원 개발을 직업교육, 훈련과 자격이 연계되지 않은 상태에서 실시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산업 현장에서 요구하는 직무 수행 능력과 교육 훈련 내용에 괴리가 발생하여 인적자원 개발이 비효율적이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즉, 기업이 원하는 교육이 아닌 공급자 위주로 진행된 교육 훈련으로 인해 재교육 비용이 높았고 과도한 스펙 쌓기로 인해 취업 시기가 많이 지연되었습니다. 이러한 비판을 해소하기 위해 NCS가 도입되었습니다. NCS가 도입이 되면 현재 알기만 하는 교육, 즉 이론 중심 교육과 학력이나 스펙 중심의 입사 원서, 학력에 따른 연봉 차별이 존재하고 학력이나 스펙만이 중요하다는 사회인식이 강한 학벌 중심 사회에서 직접 할 줄 아는 교육, 직무능력 중심 교육, 능력 중심의 채용 승진 문화, 신뢰받는 공교육, 단순한 입사원서 등의 능력 중심 사회로 변화될 것입니다. NCS의 경우 국정과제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국정과제 75번 능력중심 사회 여건 조성의 핵심 사업으로 NCS의 개발 보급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스펙 초월 채용 시스템 정착 등 스펙보다 실력과 능력이 존중받는 사회를 구현하기 위해 국가 직무능력 표준을 개발하고 NCS 기반 학습 모듈을 개발 보급하고 있습니다. 또 교육 훈련 과정 및 자격시험 출제 기준 개편과 일 교육 훈련 자격이 연계된 과정평가형 자격제도를 도입하여 장기적으로 자격과 학위, 교육 훈련, 직무 경력을 체계적으로 연계하는 국가 역량 체계를 구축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참고 버튼을 클릭하여 NCS 기반 능력중심 사회 구현도를 확인해 보세요.